오상진과 김소영, 그리고 셜록이. 사진스타 뉴스. 오상진 인스타그램 방송인 오상진이 아내 김소영 전 엠비씨 아나운서가 태명 셜록이를 임신하자 감격한 마음을 드러냈다. 오상진은 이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셜록아 우리에게 와줘서 고마워. 감사합니다. 또 감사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셜록이의 초음파 사진을 게재했다. 앞서 오상진과 김소영 부부는 지난 이십삼일 유튜브 채널 딩그리 티비를 통해 런던에서 생긴 믿을 수 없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임신 사실을 알린 바 있다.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축하드려요. 태명부터 특별, 하늘에서 내려주신 선물 등 다양한 반응을 내놓았다. 한편 오상진과 김소영 부부는 지난 이천십칠년 사월에 결혼했다. 오상진과 김소영 부부는 약 이 년 만에 임신을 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.